팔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납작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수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오늘 이 오늘 말씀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세례라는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세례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씻는다는 거예요. 씻는다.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씻을 세자예요. 씻을 세. 씻을 세자. 어, 씻는다는 말이야. 그런데 요 세례라고 하는 말, 근데 요 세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게 뭔가 보세요. 엄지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 그 다음 발가락에 발, 발이야, 발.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물을 이렇게 흘려가지고 발가락 사이를 씻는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세린이 세자가 이거야. 내가 세린이 이름 지을 때 그래서 그렇게 지은 거예요. 왜 그렇게 지었느냐? 너는 세상에 발가락 사이에 있는 더러운 거를 씻어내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제가 세린이 이름 그렇게 지었어요. 그게 되게 성경적이죠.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물을 흘려보내는 거, 그게 세례예요. 그러니까 세례라고 하는 거는 매우 겸손한 거죠. 세례라고 하는 것은 겸손한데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때를 씻어주기 때문만이 아니라 이 세례가 완성된 세례, 이 세례는 두 가지였죠. 물세례와 성령 세례라는 건데,
성령,
이 물세례는 그저 자기들이 죄를 얘기하면 물세례를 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성령 세례는 어떻게 오게 된 거냐 하면 예수님의 겸손이 있었고요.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죽음을 우리는 이제 희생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 희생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분이 십자가에 매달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 물세례는 씻는다. 무엇을? 죄를. 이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얘기하는데 영혼을 구원하는 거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늘나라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늘나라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 죄를 씻는 거는 시작된 거예요. 죄를 씻는 거는 죄를 씻었으니까 죄를 용서받았으니까 다 됐다가 아니야. 이제 출발선에서 시작한 거야. 그러면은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 영혼이 구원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하늘나라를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출발선이면 여기가 골인이야. 그럼 여기 출발했어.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제 내가 물세례 받은 거야. 여기를 통과하려면 뭘 받아야 돼?
성령.
성령이 있어야 돼. 이 성령이 계속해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성령 세례가 없이는 저기까지 갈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은 출발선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그 중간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기 꼬린 지점에 서 있습니까? 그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는 좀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까지 통과를 해야 돼요. 그러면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떻게 돼 있느냐면, 믿음이 믿으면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 딱 통과됐는 줄 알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 성경은. 믿음은 이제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서 하나님 나라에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신앙이 어디에 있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물세례에 머물러 있나? 성령 세례에 머물러 있나? 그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얘기도 하나 할까요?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시간. 근데 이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렇게 이런 시간이 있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두, 이 글씨 보이세요? 안 보여? 하얀 거로 있는구나. 이건 보여요?
네.
이렇게 시, 우리는 이 두 개의 시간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 아까 열한 시에 예배 드려가지고 뭐 열두 시쯤 밥 먹고 뭐 그런 시간 있죠. 그게 요 시간이야. 그런데 요, 요 시간은, 요거는 뭐냐 하면 이거는 신과 관련이 있어. 이거는 그리고 하나님하고 관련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일 분 일 초, 한 시간, 두 시간, 십 년, 이십 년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오늘 열한 시에 예배를 드렸죠. 예배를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열한 시에 예배를 안 드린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린 분이 있어요. 그랬을 때 열한 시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두 개의 시간을 동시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열한 시에 예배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잖아. 그러면 그 사람은 크로노스의 시간만 산 거예요. 이해되세요? <laughs> 이해 좀 되셨으면 좋겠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두 개의 시간을 사는데 어떤 사람은 두 개의 시간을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하나의 시간을 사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나는 일, 이거를 우리는 일상적인 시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특별한 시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한 시간, 한 일생을 사는데 두 개의 시간을 동시에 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두 배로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그런 시간을 갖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 그냥 태어나서 일 년, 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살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늘 같이 사는 사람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결국에는 그 사람은 두 배의 시간을 사는 그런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이집트. 애굽이라고 그래요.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가나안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요 가나안까지 가는 시간 동안에 약 뭐 한 사십 년 정도 걸렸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들을 보면 먹고 자고 싸고 사랑하고 애 낳고 그런 어떤 시간 살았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동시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홍해를 쫙 갈라주는 거, 그리고 만나를 먹여주시고 메추, 메추라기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시는 그 시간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은 이, 두, 이 시간 동안에 사십 년 동안에 몇 년을 사는 거야?
팔십.
팔십 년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이상의 시간을 사는 거야. 제가 오늘 그냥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어차피 한평생을 살아요. 사는 동안에 그냥 일상적인 누구나가 경험하는 그런 시간을 살다가 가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뜻에서 제가 잠깐 말씀 나눴어요. 자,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은 세례에 관한 건데, 오늘 그 보시겠어요? 오늘 그 오 절에 오 절이 문제야. 그 사람들이 뭘 받았대?
세례를 받더라.
세례를 받더라. 근데 이 사람들이 세례를 받더라. 그 이게 뭐가 문제야? 세례 받으면 좋은 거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세례를 받더라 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의 뭐가 있다는 거야?
죄.
세례를 받는 걸 보니까 죄를 씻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죄 씻음과 영혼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구원.
영혼 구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자체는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이 죄 용서라고 하는 거를 지났을 때만 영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례를 받더라. 죄 용서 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속은 뭐예요?
물세례, 성령 세례.
네, 약속은 보니까 팔 절에 물세례가 얘기하죠. 물세례. 그 다음에 성령 세례.
성령.
결국 무슨 얘기냐면 죄 용서 받아야 되고 영혼 구원 받아야 돼요. 그런데 죄 용서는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물 세례를 받으면 죄 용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받으면 영혼 구원이 해결되는 거예요.
영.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하시는 거냐 하면 죄 용서 받을 사람들 죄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영혼 구원 못 받은 사람들 영혼 구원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사람들에게는 죄와 영혼 구원 받지 못한 상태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죄 용서, 죄 용서 하시고 영혼 구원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있는 사람들 용서받지 못했어. 영혼 구원 받지 못했어. 그러나 죄 용서받고 영혼 구원도 하신다 라고 하는 게 오늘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통해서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 물세례라고 하는 거는 무슨 의미냐 하면 죄 용서 또는 죄 씻음과 연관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영혼 구원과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죄 용서 받아야 되고 영혼 구원 받아야 될 사람들이 죄 용서 받고 영혼 구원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야.
회개.
어? 그치? 뭐 가르침에, 가르침에서 뭐라고 가르쳐 주겠어요? 뭐라고 얘기를 해? 삼 절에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너희는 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준비하라.
명령화로 되어 있죠. 자, 지금 이게 누가 한 말이냐 하면은 세례 요한이 한 말이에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근데 이 삶을 누가 살았냐면 세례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 받아가지고 그가 와서 주의 길을 준비했죠. 자기가 준비했단 말이에요. 주님이 오셔서 구원하시기 전에 자기가 앞서 와가지고 세례를 외치면서 회개를 외치면서 주의 길을 준비한 거예요. 구원 받으려면은 뭐, 뭐가 있어야 돼? 죄 용서를, 죄 용서해달라고 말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의 길을 준비한 게 자기였단 말이야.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세례를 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례 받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나처럼 주의 길을 예비하라, 준비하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는이라고 하는, 나는 주의 길을 준비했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말했다면 이제 너희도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사람이 주의 길을 어떻게 준비했냐 하면 겸손했죠. 이 사람 겸손하게 그 다음에 죄 용서를 얘기했어요. 죄 용서 받아야 된다. 그리고 성령 세례, 다시 말하면 영혼을 구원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은 이런 제가 지금 이런 하는 얘기는 안 잊어버리시면 좋겠어. 그게 뭐냐면 성경은 보이는 게 있어요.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반대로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보이지 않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이는 거는 누구나 다 봐요. 그러나 성경은 이 보이지 않는 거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제가 세례, 세례 얘기하면서 물세례, 물세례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런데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아, 죄를 용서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봐야 돼요. 성령 세례, 성령 세례 그러면 성경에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리라. 그러니까 그거는 봤어. 근데 그게 무슨 의미예요?
영혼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봐야 돼요. 성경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 세례를 받으러 왔어. 왜? 죄 있고 영혼구원 못 받았으니까 세례 받아야 돼. 근데 우리 하나님 뭐라고 약속하느냐 하면 물세례, 성령세례, 다시 얘기하면 죄 용서해 주실 것이고 영혼도 구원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 그러면 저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주의 길을 준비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만일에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죄 용서 받을 수 있었을까요? 물세례 받을 수 있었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니까 그냥 다 하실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그것을 반드시 우리들을 통해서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통해 하셨어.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돼야 되는 거야.
세례 요한.
죄를 용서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그 여호와의 증인들 있잖아. 여호와의 증인들이 저를 보면서 막 전도하잖아, 나한테. 그럼 내가 전도를 받아들여. 내가 딱 받아. 아유, 참 열심히 한다고 그래. 그러다가 이제 한참 얘기하다가 이제 자기네 말만 하려고 그래. 그럼 내가 내가도 말할 테니까 내 말도 좀 들어라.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해줘. 그러다가 내가 얘기를 해줘. 정신 똑바로 차리시라고 내가 그래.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지금. 내가 그래. 나중에 가서 마지막에 가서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왜 제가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그 사람들은 정상적이지 않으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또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러잖아. 도를 아십니까? 가세? 도를 아십니까? 라고 도를 아십니까? 그래. 그럼 내가 도를 알지. 내가 그럼 왜 모르냐고 그래. 도를 알지. 근데 당신들이 아는 도와 내가 아는 도가 다릅니다. 내가 그래. 어 그럼 나랑 자기들이랑 할 말이 있을 것 같아. 그럼 이제 같이 가서 얘기하자. 그럼 이제 의자에 앉아서 내가 얘기를 해. 한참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뭐라는지 알아? 마지막에 정신 차려! 깜짝 놀래. 정신 차려! 이 불쌍한 사람들아. 정신 차려. 근데 제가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 나는 확신이 있거든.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은 분명한 하나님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그럼 정신 바싹 나가지고 눈이 동그래져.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정신없이 돌아다니지 말고 그냥 집에 나가서 있어. 그리고 내가 얘기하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내가 이렇게 얘기해. 길거리에 서가지고 사람들이 깜짝 놀래. 내가 목소리 엄청 큰 거 아세요? 제가 뭐 <laughs> 제가요 웬만한 사람보다 목소리 커요. 주 예수를 믿으라! 내가 얘기를 해. 그럼 깜짝 놀래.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죄 용서받고 영혼 구원할 수 있는 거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멘.
세상에서 아무리 잘난 체하고 아무리 똑똑한 체하고 아무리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는 척 해봤자 그건 다 아, 가짜야. 그래서 제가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렇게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외쳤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모르고 엉뚱하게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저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조용하게 겸손하게 주님을 믿으셔야 좋습니다. 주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타깝게 하셔야 돼요. 근데 저 이단 종교들 있잖아. 엉뚱한 짓 하는 애들은 세게 말해도 돼요. 그래도 정신 못 차려. 정신 차리게 세게 해줘야 돼. 나는 일부러 많이 그래. 내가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저 영혼들이 참 불쌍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저렇게 엉뚱한데 저렇게 마음을 두고 삶을 바치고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구덩이 속에 빠져서 거기가 생명이 있는 줄 알고 살까? 요즘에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해요. 제가 보니까 얘네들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해가지고 네 개 조가 있어. 네 개 조로 나눠가지고서는 가서 이십 분인가 보면 내가 계속 지켜보니까 이십 분마다 교대를 해. 얘 갔다 얘 갔다 사 개 조가 가서 전도를 계속하고 가요. 책 같은 거 펴놓고 이렇게 서가지고.
그래서 내가 한 번은 딱 가는, 가던 쓰레빠 신고 그냥 막 갔어 이렇게. <laughs> 우리 동네인가 쓰레빠 신고 막 가다가 일부러 내가 책을 뺐어. 거기 책이 꽂혀 있잖아. 책을 내가 딱 뺐어. <clears throat> 가지고 내가 이렇게 본 척 했어. 막 본 척 하니까 그 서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니까 자기네 그 관심 가져주니까 얼마나 좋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기다리라 그랬어. 나보고 어, 뭐 막 물어봐서 기다리라고. 본 척 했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넘겨보니까 틀린 말 하나도 없어. 다 맞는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사, 젊은이 한, 한 사십 정도 된 사람한테 내가 두 줄을 내가 딱 치면서 물어봤어. 여기 무슨 내용이냐 설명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보더니 몰라. 어려운 말이야. 이거 몰라. 그래가지고 이거 어, 저 잘 모르겠는데요. 나한테 그래. 그래서 내가 오라 그랬어. 이 말은 이런 말입니다. 라고 내가 설명해 줬어. 그랬더니 나보고 뭐 하는 분이세요? 나한테 그래. 그냥 동네 아저씨예요. 내가 그랬어. 그러니까 어 근데 어떻게 그런 걸 다 아시냐? 그냥 알아요 나. 근데 이것도 모르고 와서 전도하면 어떡하냐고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나한테 인사를 꼭 하면서 앞으로 지나가시다가 저 보면은 그런 거 좀 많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내가 걔한테 정신 차려! 이건 안 했어. 왜냐하면은 겸손하잖아. 자기 다 가르쳐 달래잖아. 그런 사람들은 기회가 있는 거야. 잘 설명해주고 겸손하게 그들을 구원해야 돼. 이게 그 사람들은 내용을 잘 모르면서도 그냥 무턱대고 가는 거야. 왜냐하면 깊이 알 수도 없어, 그 사람들은. 거기 써있는 말도 되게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 신학적인. 거 몰라. 그냥 막 열심히 전도하는 거야. 그들의 열심이 너무 아까워. 그 사람들은 지금 세례 요한의 역할을 자기들이 한다고 생각을 해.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세례 요한의 역할이 아니야. 그건 사단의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누구를 지금 예, 아, 얘기하고 있느냐면 세례 요한을. 아, 세례 요한이 그렇게 살았구나. 그럼 세례 요한 참 잘 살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이 시대에 내가 세례 요한이 돼야 되는 거야. 어떤 사람에겐 정신 차려! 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분들에게는 아주 겸손하게 그들을 섬기면서 그들이 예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겸손하시고 마음의 확신을 갖고 분명한 음성으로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신앙을 가져야 되겠죠. 그러면은 되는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준비해야 돼. 무엇을? 주의 길을. 근데 이 주의 길을 잘못 이해를 해.
주님이 막 오신대, 와가지고 막 종말을 일으킨대. 그 길을 준비하는 게 그게 주의 일이고 그거 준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예수 믿으세요. 그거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뭐 종말이 언제 온다고 맨날 종말 온 종말 온대. 종말 안 와. 종말 그렇게 쉽게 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무엇을 준비하고 주의 오실 길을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회개하십시오. 물세례 받으셔야 됩니다. 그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주의 길을 준비해야 되는데 주의 길을 준비하는 거는 겸손하게. 저 사람이 이만큼 숙이면 우린 더 숙이는 거예요. 여기 우리 지방에 보면 김태규 목사님이라고 있어. 저기 정미교회. 아유, 얼마나 그분 겸손한지 아세요? 그 목사님 보면 저절로 머리가 숙여져. 그럼 내가 이렇게 하잖아? 그럼 자기는 더 해. 그럼 더 해. 안에 주저앉을 정도로 그렇게 겸손한 분들이 있어. 내가 보니까 그분은 우리 지방에서도 엄청 존경받더만. 어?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다 좋아하고 인정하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름을 거론해서 죄송한데 우리 지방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참 좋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더 겸손하게 낮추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말이 뭐냐 하면 예수 믿읍시다. 그렇게 말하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사람의 죄도 용서되고 내 영혼을 구원하시고 나의 말을 통해서 나의 겸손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도 구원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멘.
겸손하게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하나 하시죠.
아멘.